인사이트 지미영 기자. 배우 김영광이 꾸밈없는 일상을 공개해 많은 이의 공감을 이끌어낼 예정이다. 지난 오일 제작진 측은 다양한 채널을 통해 다음 주 예고편을 공개했다. 공개된 영상에는 배우 김영광이 게스트로 출연하는 모습이 담겨 시선을 끌었다. 김영광은 방송 최초로 민낯을 공개하는가 하면 까치집을 짓고도 여전히 멋진 비주얼을 과시했다. 또 그는 제가 장비 욕심이 많아요라며 요리하는 모습을 공개하기도 했다. 김영광은 능숙한 손길로 고기 손질을 하며 유생남의 면모를 뽐냈다. 영상 말미에 김영광은 조카로 추정되는 꼬마를 위해 우스꽝스러운 분장까지 불사했다. 해당 예고편을 본 누리꾼은 빨리 다음 주 왔으면 좋겠다라며 넘치는 기대감을 쏟아냈다. 관련 영상은 삼십 초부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.